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새 엄청 날씨가 춥더라고요. 봄인데도 이제 봄이죠. 3월이니까. 이제 꽃샘추위가 또 온다고 하고 비도 또 계속 오고, 제가 지난번에 비가 올 때 양말이 젖는다고 양말을 벗어놓고 저녁을 먹으러 나갔다 왔더니 감기가 옹팡 걸려가지고 한참 고생했어요. 저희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차라리 양말을 적셔라. 옷을 적셔. 왜 양말을 벗고 돌아다녀가지고 감기 걸렸냐고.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막 감기 엄청 걸리고 기침도 심하고 막 그랬거든요. 지금 거의 다 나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꽃샘추위 감기 조심하세요. 자, 이제 그러면 남은 띠가 얼마 안 돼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남은 게 닭띠, 개띠, 돼지띠 남아있는데, 자, 오늘은 닭띠예요. 닭띠. 닭띠의 2024년 갑진년의 운세는? 자, 닭띠가 최근에 몇 년 동안 되게 안 좋았어요. 한 5년. 3대 19, 20, 21년도 그때 안 좋았고, 3대 나가고 그 다음에도 안 좋더니 그 다음에가 되니까 또 안 좋았어. 그래서 지금 거의 5년 3대처럼 19, 20, 21, 22, 23년도까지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그럼 괜찮아질 거냐? 제가 볼 때 올해 닭띠 대체적으로 괜찮아요. 일단 닭띠가 보면 올해 20살부터 닭띠더라고요. 20살, 32살, 그 다음에 44살, 56, 그 다음에 68, 80세 요렇게인데 대체적으로 괜찮아요. 그래서 닭띠들이 올해는 주로 문서를 많이 바꿔요. 문서의 이동 변동, 특히 56, 내년에 운 들어오는 거 올해부터 운이 조금씩 미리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러면 집을 바꿀까, 차를 바꿀까, 계약서에 사인을 할까, 사업자를 걸까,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기고, 제가 닭띠는 나이대별로 나누지 않는 게 올해 웬만하면 대체적으로 다 괜찮아서 두루두루. 예, 그래서 건강도 올해는 다행히 크게 죽어요 살아요 막 그럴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이제 이런 문서 이동 변동이 있으면서 또 직장에 있으신 분들 승진은 올해 괜찮은 편이에요. 귀인 사람들도 좀 도와주고, 그래서 이럴 때 좀 찬스를 잡기가 쉽죠. 그리고 이사도 가도 돼요? 그럼요, 이사도 가셔도 되고, 올해는 그래서 대체적으로 좋고, 이럴 때는 노후 대책으로 시험 보려고요? 보세요. 입사 시험 봐도 돼요? 보세요. 이직해도 돼요? 오케이. 올해는 한 80%는 오케이. 근데 이제 좀 안 되는 걸 대기해달라 라고 하는 건 안 되지만 대체적으로 좀 운들이 괜찮으신 편인 것 같아서 드디어 그 긴 터널에서 좀 나오지 않았나. 닭띠가 그동안 특히 몸이 많이 아팠어요. 지난 3재 때 막 하도 치여가지고 사람 때문에 치이고 몸이 아프다 보니까 돈 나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좀 시끄럽고 힘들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기를 좀 많이 넘어섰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내가 해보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좀 그동안 못했던 거 올해부터 조금씩 좀 시도해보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특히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56이랑 32이 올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56 같은 경우는 자꾸 뭘 준비하는 해고, 32은 업그레이드 시키는 해예요. 자꾸 내가 상향하려고 도전하고 막 이런 때고. 근데 이제 44은 올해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 좋긴 한데 2% 부족해요. 뭐가 좀 아쉬워요. 나쁘지 않았는데 왜 뭐가 확 될 듯 말 듯 하죠? 그래서 올해 그 44살은 아마 올해가 좀 지나야 괜찮을 것 같고, 자, 우리 닭띠가 삼재 때는 삼재라서 안 좋았어요. 그럼 작년하고 재작년은 왜 안 좋았어요? 작년하고 재작년은 닭띠하고 상극인 띠예요. 토끼띠, 범띠. 이 두 띠는 원래 닭띠하고 상극이에요. 그러면 상충의 원진살, 그럼 몸이 아프거나 뭐 일이 잘 안 되거나 소송을 당하거나 뭐 수술을 하거나 이혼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사업을 했는데 접었거나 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비켜갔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좀 용기를 내셔도 된다라는 얘기. 그래서 56은 올해 이제 내년에 운 들어올 걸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 사업자 미리 걸어도 돼요? 걸어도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사업운이 없는 사주인데 사업자를 걸었다. 그러면 올해 걸든 내년에 걸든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하실 때는 미리미리 근처 가까운데 아니면 아시는 선생님한테 예약하고 가서 꼭 상의, 의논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그러면 올해 뭐 대체적으로 뭐 크게 나쁠 건 없네요. 네, 제가 볼 땐 닭띠가 오히려 양띠보다 괜찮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자신감 갖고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일 쉬셨던 분들, 저기 동굴 속에 들어가 있었던 분들도 나와서 이직, 취직 올해 좀 새롭게 일하는 운. 그러면 직종 바꿔도 되나요? 네, 직종 바꾸셔도 돼요. 그래서 무거운 마음은 조금 떨쳐버리시고 내가 이제 하고자 했던 일들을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은데, 자, 68도 그렇고 44도 그렇고 68도 사실 올해 뭐 아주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엄청 좋다 이것도 아니고, 68세는 올해 오히려 식구가 좀 늘 수 있어요. 뭐 자식이 결혼을 했어요. 아니면 손주를 봤어요. 아니면 어디서 뭐 사람이 들어올 수 있게 뭐가 있을까? 하여튼 요런 거. 좀 그런 경사죠. 그런 경사가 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문서 뭐 바꾸셔도 상관없지만 대체적으로 뭐 올해 나쁘지 않다는 거. 다만 올해 하반기로 가서는 68이 좀 조심하셔야 돼요. 68이신 분들 하반기로 가서는 어디 좀 병원 신세지거나 시술, 어디 수술, 어디 부러졌어요, 금 갔어요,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미 나쁜 일이 있었던 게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되셨던 분들, 그리고 그런 분들은 올해 이제 좀 해결하는 해, 마무리 짓는 해, 매듭 짓는 해. 그래서 올해는 좀 정리하시고 내년에 또 25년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선은 일단 제가 볼 때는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서 기대해 보셔도 된다라는 얘기. 그리고 또 보시고 저는 평생이 삼재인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분명히 다른 원인이나 무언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뭔가를 찾기 위해서 직접 가서 방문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닭띠는 너무 좋아서 제가 올해 별로 할 얘기가 많지 않아요. 대체적으로 좋다는 거. 자세한 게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가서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자, 닭띠들 올해 한번 또 도약해봅시다. 네, 좋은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있을 거예요. 희망차게 네, 24년도를 시작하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점을 볼 때도 그래요. 빨리 끝나는 게 좋은 거예요. 왜냐? 별로 이렇게 탓할 게 없다는 거거든요. 점을 오래 본다는 건 그만큼 뭔가 문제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좀 아쉽긴 한데 저는 항상 나쁜 얘기는 안 들었어요. 오케이, 그런 게 제일 좋은 거. 그래서 올해는 닭띠들이 좀 기대해볼 만하다. 네. 여러분 영상 시청 후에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올해도 대박나는 한 해 되세요. 닭띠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